국어어휘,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공시적. 어떤 시기를 횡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한 시기의 현상과 특징을 파악하는 것. 공시적인 방법, 공시적 관점. 통시적. 어떤 시기를 종적으로 바라보는 여러 시대에 걸친 현상과 특징을 전반적으로 파악하는 것. 통시적 연구, 통시적 현상. 무사람. 많은 사람 또는 여러 사람. 무사람에게 시달릴 생각을 하니 미리부터 겁이 난다. 공시적. 어떤 시기를 횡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한 시기의 현상과 특징을 파악하는 것. 공시적인 방법, 공시적 관점. 배타적. 남을 배척하는 것. 배타적인 태도. 통시적. 어떤 시기를 종적으로 바라보는 여러 시대에 걸친 현상과 특징을 전반적으로 파악하는 것. 통시적 연구, 통시적 현상. 예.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하여야 할 바른 도리. 의를 지키다. 무사람. 많은 사람 또는 여러 사람. 무사람에게 시달릴 생각을 하니 미리부터 겁이 난다. 공시적. 어떤 시기를 횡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한 시기의 현상과 특징을 파악하는 것. 공시적인 방법, 공시적 관점. 일반화. 개별적인 것이나 특수한 것이 일반적인 것으로 됨 또는 그렇게 만듦. 여러 현상의 일반화를 유도하다. 배타적. 남을 배척하는 것. 배타적인 태도. 통시적. 어떤 시기를 종적으로 바라보는 여러 시대에 걸친 현상과 특징을 전반적으로 파악하는 것. 통시적 연구, 통시적 현상. 현학. 이론이 깊고 어려워 깨닫기 힘든 학문. 예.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하여야 할 바른 도리. 의를 지키다. 무사람. 많은 사람 또는 여러 사람. 무사람에게 시달릴 생각을 하니 미리부터 겁이 난다. 혈흔. 피가 묻은 자국. 혈흔이 남다. 일반화. 개별적인 것이나 특수한 것이 일반적인 것으로 됨 또는 그렇게 만듦. 여러 현상의 일반화를 유도하다. 배타적. 남을 배척하는 것. 배타적인 태도. 매몰되다. 보이지 아니하게 파묻히다. 광부가 매몰되다.
현학. 이론이 깊고 어려워 깨닫기 힘든 학문. 예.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하여야 할 바른 도리. 의를 지키다. 종사하다. 어떤 일에 마음과 힘을 다하다. 최후의 한 방법은 자기가 죽어서 왕한으로 하여금 혁명에 종사하게 하는 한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였다. 혈흔. 피가 묻은 자국. 혈흔이 남다. 일반화. 개별적인 것이나 특수한 것이 일반적인 것으로 됨 또는 그렇게 만듦. 여러 현상의 일반화를 유도하다. 폄하하다. 가치를 깎아내리다. 그 화가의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의 작품까지 함부로 폄하할 수는 없다. 매몰되다. 보이지 아니하게 파묻히다. 광부가 매몰되다. 현학. 이론이 깊고 어려워 깨닫기 힘든 학문. 종사하다. 어떤 일에 마음과 힘을 다하다. 최후의 한 방법은 자기가 죽어서 왕한으로 하여금 혁명에 종사하게 하는 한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였다. 혈흔. 피가 묻은 자국. 혈흔이 남다. 폄하하다. 가치를 깎아내리다. 그 화가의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의 작품까지 함부로 폄하할 수는 없다. 매몰되다. 보이지 아니하게 파묻히다. 광부가 매몰되다. 종사하다. 어떤 일에 마음과 힘을 다하다. 최후의 한 방법은 자기가 죽어서 왕한으로 하여금 혁명에 종사하게 하는 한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였다. 폄하하다. 가치를 깎아내리다. 그 화가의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의 작품까지 함부로 폄하할 수는 없다.